안녕하세요. 밴쿠버 리얼터 Jinkim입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프로젝트와 요즘 부동산 시장 동향에 대해 한번 말씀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요즘 resale 시장의 인기는 조금 사그라들었지만 presale 시장은 아직도 수요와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부끄럽게도 에드몬즈 홍보대사라고 제가 영상을 올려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에드몬즈역 쪽 presale 비교 영상입니다. 그리고 presale 소개가 끝나고 지금 현재 구매를 하실까 마실까 고민을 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는 얘기도 한번 드릴 예정이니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에드몬즈역 쪽 진행 중인 presale 세 군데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매할 때 가장 어려운 것은 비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라고 이렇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에드몬즈역 근처에는 세 개의 프로젝트가 진행 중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곳부터 시작하자면 번파크, 시더크릭, 그리고 대망의 사우스게이트입니다. 저는 이 지역에 살고 있어 수시로 확인을 하는 프로젝트들이고요. 세 군데 다 색깔이 있는데요. 그 색깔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죠. 첫 번째 번파크, 폴리곤에서 공사를 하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번파크는 에드몬즈역 뒤쪽에 위치한 프로젝트입니다. 역이랑은 차로 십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조금 역이랑 먼 것 같아 머뭇거리고 계시죠? 저번 영상을 보셨으면 역과 가까운 동네의 장점 그리고 단점을 설명드렸습니다. 일단 거리가 멀다 보니 치안은 아주 좋은 편입니다. 역과 가까우면 무서우신 분들이 이동을 하기가 굉장히 편리하겠죠. 이 프로젝트의 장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역과의 거리가 조금 멉니다. 이게 왜 장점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안정성은 올라갑니다. 그리고 주변에는 공원들도 있어 숲에 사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고요. 둘째, 두 프로젝트에 비해 가격이 저렴합니다. 사우스게이트, 시더크릭에 비해 가격이 조금 저렴한 편입니다. 가성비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요. 셋째, townhome이 현재 판매 중입니다. 제가 보고 온 결과로는 사이즈도 천오백에서 천칠백 square feet으로 방 네 개, 그리고 화장실 두 개, 그리고 powder room 한 개가 있습니다. 대가족분들이 사시기에는 굉장히 좋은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녀분들이 세 분인데 쓰리 bedroom은 조금 작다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소개할 프로젝트는 시더크릭입니다. 시더크릭은 사우스게이트 주변을 둘러싼 low-rise 프로젝트입니다. 가격도 다른 동네에 비해 저렴한 편이고요. quality도 아주 좋게 만들었습니다. Completion도 내년 중반에 완공이 될 예정이고 각종 amenity도 위치하고 있어 completion은 번파크랑 비슷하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장점이 세 가지가 있는데 한번 알아보시죠. 첫째, 역과 가까워 도보로 이동하시기 편합니다. 역과 가까우면 치안이 안 좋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새로 진행 중인 프로젝트라 security가 여러분의 치안을 책임져 줍니다. 동네도 굉장히 깔끔하고 밤에 걷기도 좋게 돼 있는 지역입니다.
둘째, 아쉽게도 번 파크에는 에이씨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더 크릭에는 에이씨 빌트인으로 들어가 있고 더운 여름 안락하게 지내실 수 있도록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그리고 사우스 게이트가 완공될 시엔 가깝게 위치해 있는 각종 retail store 그리고 medical center 커뮤니티를 조금 더 폭넓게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셋째, 셋째는 결국 사우스 게이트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사우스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육십 에이커 lot에 스물아홉 개 타워를 짓습니다. 그리고 사십육 개의 빌딩이 들어갈 예정입니다. 거기에 따라오는 각종 benefit을 간접적으로 즐기실 수 있겠죠? 시더 크릭은 사우스 게이트에는 없는 쓰리 bedroom unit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넷 이상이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마지막 대망의 프로젝트 사우스 게이트입니다. 각종 benefit들은 제가 전 영상에서 설명드린 것 같아 사우스 게이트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투자를 생각하기에는 정말 좋은 프로젝트이고요. 육, 칠 년 전에 브렌트우드가 그렇게 커질 거라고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까요? 요즘 들어 인기가 많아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사우스게이트는 브렌트우드를 넘어선 사우스게이트 그 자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우스게이트는 더욱더 큰 스케일이고 이제 타워를 두 개 올리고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모든 프로젝트가 끝날 시 스물아홉 개의 타워가 그 빈자리를 메꾸고 있겠죠. 새로운 커뮤니티가 생기는 새로운 도시가 될 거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겁니다. 위치는 밴쿠버, 버나비, Surrey, 리치몬드, 로이드를 연결해주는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요즘 이율 때문에 많이 고민하시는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작년 캐나다가 받아들인 이민자 수는 사십만 명이 조금 넘습니다. 하지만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는 겨우 이십오만 가구를 넘었습니다. 캐나다의 진행 중인 이민 정책을 듣고 제가 스스로 한 번 더 공부를 해봤습니다. 캐나다는 삼 년에 걸쳐 백이십만 명을 수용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만들고 있는 우리들의 집은 이십오만 개를 조금 넘게만 짓고 있습니다. 이제 계산이 조금 되시나요? 아직도 백이십만 개의 집을 지어야 이 인구를 수용할 수 있는 국가가 됩니다. 그리고 이율에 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율 상승으로 인하여 심리적 효과로 인해 부동산 시장은 현재 조금 다운이 됐습니다. 제가 왜 심리적 효과라고 표현을 하냐면 사실 이율이 올라도 집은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mortgage도 받으시면 variable로 받으실 텐데 경기에 따라 낮은 이율, 높은 이율도 될 수 있습니다. 물론 fixed는 다른 얘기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투자용 resale은 조금 더 시장을 보고 구매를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첫집 구매를 염두에 두시는 분, 지금 기회는 넘쳐납니다. 현재 seller market이 끝나면서 listing이 굉장히 오래된 매물들이 많이 있어요. 이런 매물들을 유심히 지켜보시고 도움이 필요하시면 제가 있으니 걱정 마세요. 이분들은 파시고 싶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이득을 볼 수 있을까요? 합리적인 negotiation으로 우위에 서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presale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율하고 상관없이 몇 년 뒤 가격을 먼저 분양받는 겁니다. 청약과 다를 게 없어요. 한국은 줄 서서 받으려고 하는데 여기는 옵션이 많아서 망설이시거나 포기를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캐나다 이민 정책만 아시고 계셔도 계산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집을 내놓으시려고 고민하신 분들은 잠깐 멈추세요. 물론 프로덕트가 좋으면 팔립니다. 그 대신 전문가의 조언을 꼭 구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더욱더 말하면 부담드리는 것 같으니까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 결정은 여러분의 몫, 저는 여러분들이 가시는 길 조금 더 편안하게 길을 만들어주는 사람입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새 프로젝트에 대해 정리를 하자면 대가족의 가성비를 따지신다면 번파크, 시더크릭 강력 추천드립니다. 사우스게이트의 이익을 보고 좀 더 넓은 커뮤니티 반경에 살고 싶다. 시더크릭 강력 추천드립니다. 조금 더 저렴한 가격으로 브렌트우드 같은 미래에 한 발짝 가까워지고 싶다. 그리고 투자 수익을 보고 싶다. 그러시면 사우스게이트 강력 추천드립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달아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까 밑에 도시별 평균 렌트비도 적어 놓았으니 한번 확인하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남은 한 주도 평안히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